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 오늘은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던 플레이모빌 미스터리팩 남아용, 여아용을 각각 2개씩 이렇게 사와봤어요. 제가 저번에 미니언즈 개봉을 했었을 때 너무 재미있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 플레이모빌 미스터리 팩도 한번 개봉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플레이모빌 미스터리 팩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4,800원이고요. 저는 저희 동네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사온 거는 시리즈 10, 시리즈 10의 모델이고요. 이 안에는 이런 식의 피규어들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남아용부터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살짝 뜯고, 자, 개봉을 해볼게요. 첫 번째 플레이모빌 미스터리팩 랜덤 피규어는 무엇일지. 짜자자자, 너무 안 뜯어져. 뜯었습니다. 자, 뭐가 되게 많기 때문에 요 바닥에다가 한번 쏟아볼게요. 자, 짜자자잔 짜잔. 이건 누가 봐도 로빈후드다. 뭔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다 나온 건가? 자, 일단 피규어 구성을 먼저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조립되지 않은 피규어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피규어인지를 설명해주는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뽑은 건 아마 이 궁수인 것 같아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실제 모습은 어떨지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모빌 남아용 첫 번째는 궁수가 나왔어요. 궁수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갑옷도 딱 차려입고, 이렇게 화살도 있고 활도 있고, 오, 되게 중세의 멋진 궁수 아처의 느낌이 나는 플레이모빌이었습니다. 오, 되게 예쁘다. 자, 여기다 둘게요. 자, 다음은 여아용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이 여아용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자, 여기를 살짝 뜯고, 자, 두 번째 플레이모빌 여아용은 무엇이 나올지. 하나, 둘, 셋. 칼로 여기를 이렇게 탁 잘라냈고요. 자, 한번 이것도 여기 바닥에다가 쏟아내 볼게요. <laughs> 뭐야, 이 거울은 뭐야? 뭔가 거울도 나오고. 자, 다 쏟아냈습니다. 뭔가 되게 난해한 게 나왔는데 이제 조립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얘는 뭐 하는 사람일까요? 얘는 뭐죠? 정체를 알 수 없는 거울을 보는 약간 사이보그 같기도 하고 미용사 같기도 하고 그런 친구가 나왔어요. 어떻게 뭔가 난감하다 설명하기가. 자, 두 번째는 이렇게 폭탄머리를 맞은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다 두고, 자, 이제 다시 남아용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이 남아용에 무엇이 들어가 있을지. 자, 이제 궁수가 나왔으니까 저는 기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제 바람대로 기사가 나올지. 자, 개봉했고요. 자, 여기 바닥에다가 쏟아볼게요. 하나, 둘, 셋. 아이고, 궁수 쓰러졌어. 이건 뭐야? 뭔가 뭐지? 계속해서 난감한 애들이 나오고 있어. 뭐 똑같은 구성이고요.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괜찮은데요? 피규어 생각보다? 자, 세 번째 남아용은 레이싱 선수가 나왔습니다. 오, 굉장히 퀄리티 괜찮고요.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조립하는 재미도 있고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재밌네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어느덧 이제 마지막 플레이모빌 여아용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 구독 안 누르셨으면 구독하기 잠시만 시간 내서 눌러주세요. 자, 마지막 플레이모빌 피규어는 무엇이 나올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개봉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나올지 여기다 쏟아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일단 중복은 아니에요. 중복은 아니고, 오, 뭐가 이렇게 많아? 희한한 것도 들어있어요. 우와, princess 같아. 자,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여왕님이 나왔어요. 오, 퀄리티 진짜 좋다. 근데 하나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반짝이도 나왔거든요. 이건 어디다 붙이는 건가 봐요. 네, 어딘가 붙이는 건데 지금 어디다 붙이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플레이모빌이 재밌는 게 이렇게 하나씩 뭐 더 들어있는 것들이 있어서 아까 처음에 아처 나왔을 때도 뭔가 부속품이 이게 하나가 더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여왕 뽑았을 때도 이렇게 있네요. <laughs> 뭐 아무튼 없는 것보다야 몇 개 더 들어있는 게 낫죠. 마지막으로 뽑은 거는 플레이모빌 여아용 마지막은 여왕님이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플레이모빌 남아용과 여아용 시리즈 10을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제가 뽑은 거는 여왕, 그 다음에 궁수, 정체를 알 수 없는 미용사, 사이보그 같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카레이서, 이렇게 해서 4개의 종류를 한번 중복 없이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꼭꼭꼭꼭꼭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누르시면은 재밌는 영상 항상 찾아가니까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나중에 또 봐요.